안녕하세요. 우리 에, 제 영상을 봐주시는 우리 형님 언니, 오늘은 조금 어렵습니다. 우리 에, 안세진이 항상 십이 번 발에서 어, 이렇게 이제 여기에 이제 십이 번 발이에요. 자, 이 부분에서 우리가 에, 보통 대부분 여러 가지 동작이 있는데 쉬운 게 있다면은 카트, 에, 손 놓고 남자가 돌아서 요렇게 카트, 요런 방법이 하나 있겠고요. 두 번째, 안세진 십 번, 십이 번 발에서 이번에는 여성이 지나가면 야, 이 상태에서 어깨를 삼 번 발로 해서 이렇게 고쳐 잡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카트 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여성을 당길 때 나도 돌아서 이렇게 다시 이렇게 당길 때 이렇게 이렇게. 이것도 깜놀됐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남성 형님 아버님들은 여자를 놀래켜야 돼요. 항상. 그래서 매일 만날 때마다 선물을 좀 주세요. <laughs> 안세진 맨날 저놈 저거. 예, 자, 요거 지금 요거 좋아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거라 예, 요거 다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해서 안세진이 삼 번 발이에요. 그래서 어깨를 잡는데 요렇게 약간 아, 수학 공부하셔야 되겠다. 십 도 정도 덜, 원래는 요렇게 쓰셔야 되거든, 여성분들이. 근데 요렇게. 그러면서 이 상태가 약간 만들어서 여기서 당기면서 이렇게 사박으로. 가지고 이제 처음에는 당겨주시다가 여성이 되게 잘해. 그러면 당기면서 내가 돌아서 막는 거예요. 이렇게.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렇게 하지 하시면 안 돼. 예, 형님 아버님들은 이 나이가 있으셔가지고 이 달팽이관이 힘들어. 그러니까 막 남자들도 돌면 어지럽다고. 그 안세진이 십이 번 발이 예, 그런 게 있습니다. 그 십이 번 발은 이제 우리 건너가면 에, 우리 여기서 이제 제일 만만한 게 살사 마무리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돌려서, 아, 그래서 이제 마무리는 카트 쳐주고, 예, 여기서 또 카트 치고 이런 식으로. 예, 그래서 예, 여기 요거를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요, 근데 어떤 분들은 이제 바로 이렇게 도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에, 요건 좀 뭔가 허접스러워 보이죠? 똑같은 동작인데 이렇게 여기서 보면, 보면은 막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어, 그죠? 예, 근데 이거는 좀 뭔가 산티나 보이지 않나? 나는 입장 이렇게 여자는 막 이러고 이런다고 막 이러고 막 이러고 그래서 뭐 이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예, 저는 이제 또 수능 안식 예, 양반의 피가 흘러가지고 똑같은 동작을 이렇게 그림을 그려가면서 이렇게 딱 여자 한번 쪼개고 또 이렇게 사, 이렇게. 죄송합니다. 저 안씨, 수능 안씨 사십이 대 손 문성공파. 아이고 오늘 무리한다 또. 자, 여기서 이번에 건너갑니다. 이렇게. 자, 여기서 이제 안세진이 일자 돌기. 요때는 왼발이 일자로 빠지는 거야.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등 뒤로 건너가서, 자, 이번에는 사선으로 벌려서 디뎌서 나가서 붙여. 이때는 오른발로 돌아요. 이렇게 오른발로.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마무리는 여기서 어, 만약에 이제 파트너야 그러면은 뒤로 오면서 벌려주면 이렇게 싹 들어와요. 어깨걸이로. 그래서 나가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파트너면. 파트너가 아니면 하시면 안 돼요. 그래서 마무리는 여기서 그대로 텐션. 그러면은 툭 쳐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아, 파트너니까 요번엔 보낼 때는 공중으로. 그래서 이 상태에서 텐션 말아가지고 딱 이렇게 당기는, 이렇게. 뭐든지 길이 있어요. 에, 이게 이제 지금, 예를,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방금 보시면, 방금 보시면 이것도 삼천포로 빠진다, 대화가. 여기서 바로 이렇게 마는 게 아니야. 뭐든지 문이 있다고, 문. 이거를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제가 답답해서, 에, 목걸이, 밑손 뽑기, 감아주고. 자, 여기서 들어가는 거란 말이지, 여기서. 이렇게. 어땠어요? 두 가지 버전, 그죠? 아까는 바로 때린 거야. 이거는 앞에 애무가 좀 있었잖아. 그죠? 이렇게 해야 되는데, 제가 간혹 무도장에서 보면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해놓고 그냥 바로 쳐서 이러면은 되긴 돼요. 아, 그렇지만 안세진 항상 앞에 이 그림을 그려야 돼. 목걸이, 밑손 뽑기, 감아주고. 봐, 여기서도 봐봐. 여기서도 이제 보세요. 이 손을 안 놓는 거야. 이 손 놓고 돌리는 게 아니라 이 손을 끝끝내, 끝끝내 잡고서 끝끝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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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마지막에 놓는 거야. 그래서 중국산하고 국산이 차이가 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정면에서 못 보셨죠? 지금 보세요. 이 손을, 왼손을, 왼손, 왼손 같은 왼손. 이거를 놓, 이렇게 놓고 돌리는 게 아니고, 그거는 이제 후루꾸. 왼손은 왼수 같으니까 놓지 마. 왼수로 사랑하래. 왼수로 사랑하라. 그러니까 왼손 놓는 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마지막에. 그죠? 아, 그러면서 이제 툭 쳐가지고 이렇게 마는 거다. 그래서 제가 요거는 좀 답답해서 한마디 했습니다. 어, 좋아하시더라고, 이 동작은. <laughs> 그래서, 아, 진짜 내가, 에, 그래서 한번, 에, 그렇게 하시라. 모든 동작은 그런 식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항상 앞에 본인이 살을 만들어야 돼. 근데 살을 만들려면은 기본발을 배우셔야 돼. 열두 개 발. 그래서 안세진이 십이 번 발. 여기서 얼굴 한번 쪼개고, 여기서 한번 쪼개고. 그래서 이렇게 넘어가신다. 자, 그럼 요번에는 여기서 마무리를 요렇게 돌면서 여성하고 감아주는 거야. 그래가지고 다시 한번 감아. 이렇게. 그럼 여기서도 또 할 수 있잖아. 이렇게. 요번에는 안세진이 레일후까지.
이런 식으로 탁 쳐가지고 레일 후까시, 이런 방법이 있다. 그래서 이 십이 번 발이 굉장히 중요해요. 안세진이 십이 번 발을 모르면 어, 어떻게 배워야 되냐면 이렇게 배워야 된다. 이렇게. 이상하잖아. 그죠? 어. 자, 똑같은 동작을 십이 번 발로 안 배우면 그냥 여자 지나가면 그냥 확 돌아가지고 뭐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어, 이런 식으로 하고. 예, 그렇지만 정확하게 이렇게 해도 돼요? 안 된다는 거 아니야? 어, 안세진 이제 그거는 육박으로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일자 돌기발. 요거 일자 돌기발이에요. 아, 일자 돌기발을 한번 뭐가 좋으냐면 일자 돌기는 이렇게 양손 잡았을 때 일자 돌기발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떻게 먹는 건지. 에, 자, 이제 양손 깠죠? 자, 여기서 뒤에서 보시면 요렇게 여섯 박으로 죽여서 돌았죠? 이렇게 도는 거라 이거죠. 예, 그래서 건너가서 똑같은 하죠. 안세진 십이 번 박. 그러면 이제 여기서 양손 꼬기. 여기서 요렇게 한번 얼굴 한번 쳐다보고 두 번 쳐다보고 이렇게 양손 꼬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는 과감하게 카트를 한번 조이고 카트를 한번 조이고. 그래서 안세진이 세 시간 특강 하시면 돼요. 자, 여기서도, 여기서도 아까처럼 또 훅 쳐서 툭 쳐가지고 이거 좋아하시니까 이거 막 조회수 많이 나오더라고, 이 동작에. <laughs> 그래서 저도 한번 이렇게, 저는 별로 안 좋아해요, 사실은. 사실은 저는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도 좋아하는 거 팔아야지 뭐. 그래서 십이 번 발은 좋아한다. 만약에 십이 번 발을 어려우면 일자 돌기발로 가시면 되겠다. 그래서 등 뒤로 건너가서, 자, 요번에는 양손고기를 아까는 이렇게 빠졌는데 요번에는 요렇게 돌면서 이런 식으로 해서 여자 지나가면 가운데 들어와서 요렇게 카트 치면 여자 겨드랑이 들어간다고. 이 맛이라고. 니들이 이 겨드랑이 넣는 맛을 알아? 진짜 그만해주고 싶어요. 이거 배우기 싫은 분들은 여성을 이 겨드랑이 넣는 맛을 알아? 해봐야 그 맛을 알겠습니다. 자, 시간 관계상 안세진이 십오, 십이 번 발 응용하는 법을 보여드렸습니다. 자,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